실세로 가시래요?
야, 당나귀가 빠른 건가? 근데 얘는 전투용이 아니라서.
코끼리 위에 앉은 사람 총 잘 쏠려나? 눈과.
저기 지름길이 있는데 왜 절로 가지? 야, 너희들도 이거 해봐. 진짜 재밌다. 우리 길드 사람들 아닌가? 스펙토스. 저기 있다. Hello. 이거 때려야 되나?
가요. 시청 부셔야 돼요. 시청 피 얼마 남았어요? 부셔지기 전에 도달해야 되는. 딜량이 성문이랑 그 뭐였더라? 시청 기준으로 해야지 등급이 많이 올라가요.
일단 여기 입구에다.
아, 막 장난 아니네.
어우. 아, 몰라, 막 눌러.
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엔타롤로바. 와!
달리기 5분.
와. 내 당나귀. 승리의 당나귀 아닌가. 이집트 사람들이 진짜 많이 빠졌나봐.
이제 어디로 가요? 이제 어디로 가? 분명히 아니지. 길들이겠다. 이제 어디로 가요?
달려줘요?
네. 일단 코끼리 타세요. 뭐, 인간이 가져가네?
개새끼, 내 코끼리를 막 훔쳐가네, 이제.
아르피니오. 크레토스님 따라든대. 아, 저 사람이 왜 이렇게 좋지?
내가 님을 어떻게, 가요, 그냥.
게인가봐.
달리죠. 나도 이젠 코끼리 없어요. 300짜리 겨우 하나 했었는데.
닭갈비님은 당나귀 타고 가네요. <laughs> 돈키호테시네, 돈키호테.
<laughs> 너무 귀엽대.
나도 당나귀랑 코끼리랑 바이슨도 다 날려버렸어요, 아까.
로마여 영원하라!
아,
내 코끼리 좀 하나, 마지막 하나 님한테 줬더니 님이 또 뺏겼네. <laughs> 인과한테 뺏겨버렸네.
인기가 저거 튕겼는데요.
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? 아르피니오 아닌가?
아, 이거 진짜 문명 GTA네. 이게 탱크 한 8대 뺏겨가지고 엄청 열받아 있었었는데.
엄마 뜨면 잠수야, 이름이. 야, 우리 길드원이 몇 명이야, 이게? 오, 10, 17명? 아니지, 17명 맞네. 롤리폴리, 롤리. 14,000원 있네. 와우. 돈은 쉽게 쉽게 벌리는구나.
이제 전투 끝나면은 전초기지, 적팀 전초기지 캐러 다녀야 돼요.
일단, 분명 새로 생겨갖고 좀, 업 좀 하고 가야 될걸요? 직업이죠, 직업? 고대 시대잖아요, 지금.
가야지.
성문 달리래.
사람들이랑.
떨어진 사람 파티를 해야죠. 일단 땅 내 생각이었지?
자. 아우. 좀 일단 내려놓고. 야, 여기 사람들 봐. 몰라, 일단 들어가. 내가 지금 어디 있는 거야? 야, 내가 지금 어디 있는 거야? 여기 풍선 던지는 사람도 있구나. 아래 길인데 달려. 죽었다. 개꿀.
죽었다.
아니, 렉 봐. 여기 어디야? 야! 이게 뭔 개 같은. 나 죽겠다.
한 번 죽었어요?
개꿀. 개꿀. 넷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니, 조대 시청대이라고, 갈비야. 죽었어! 어떡하냐?
빈사 상태가 되었습니다. 빈사 상태가 되었습니다.
시청 해줘요, 빈사.
어.
오케이.
돈 받았나? 돈이 중요해. 아, 돈 못 받았어. 아. 이봐. 야, 내 당나귀는 어딨어?
학원까지 가면 될걸요?
내 당나귀는 어딨어? 자. 잘 가봐. 가다 보면 당나귀 나오겠지. 아직 10분 안 지났어. 당나귀 있어.
카운 가야 되나? 시청 되나 안 되나, 크레토스님 그냥 해봐봐요.
네.
당나귀.
학원이 있는데 이게
네.
훨씬 길드원 많은 데 있어. 동수점도 들어가고 그쪽에서 먼저 3분 우선권 정해지거든요?
아마 당나귀가 이쯤이면 있을 텐데.
아,
일단 지어지나 안 지어지나 일단 기다려요.
당나귀야!
이제는 시간도 없는데.
어딨냐?
다른 애들 다.
아, 씨발, 내 당나귀.
아래쪽에다 시청 지을 수 있을걸요?
아, 저 새로 뽑지 뭐. 어? 아닌가? 아, 아니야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탈 것 훔치기. 새끼야. 너 내 거야. <laughs> 넌 내 거야! 가자!
생각해보니까 바보같이 깜빡했었네.